성경 천삼백오 페이지 저간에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네, 한 번만 웃어보시죠. 네, 잔뜩 그냥 얼굴이 찌푸려져 있습니다. <laughs> 네. 한국은 아직까지 어, 날씨가 따뜻해서 예, 여기서 나갈 때 외투를 입고 나갔는데 그냥 외투를 꺼낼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반팔로 지내다가 왔는데 너무 추워요. <laughs> 적응이 안 될 정도로 <laughs> 춥습니다. 에, 여러분 기도 많이 해 주셔서 가서 회의하는 일들은 에, 잘 마쳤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총회가 이제 모든 교회 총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에, 그날 도착하신 분이 저 말고 또 이제 다른 분이 계셨어요. 미국에서 오신 분이셨는데 그분하고 저하고 그냥 둘이서 쌍으로 회의하다가 졸다가 <laughs> 회의하다가 졸다가 네, 그랬습니다. 그래도 이제 잘 마쳤고 또 이제 추석 연휴가 껴서 어른들에게 인사까지 드리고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아, 없는 동안에 많이 수고해 주시고 또 교회를 섬겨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많은 분들 또 모든 분들께 네, 감사를 드립니다. 아, 원래 시월 첫째 주에 감사 주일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에, 이제 오늘 시월 둘째 주에 감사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감사 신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이제 은혜를 나눠보자 합니다. 오늘 제목이 감사 신앙인데요. 어, 우리 기독교인의 가장 특징이 뭐냐라고 했었을 때에 그것은 이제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신자들의 신앙을 감사 신앙이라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평소에 감사라고 하는 단어 많이 사용하시고 계시지요? 예, 평상시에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 예, 우리 많이들 사용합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아주 좋은 단어입니다. 또 누구도 이제 권장하는 그런 삶이죠. 근데 감사라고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상황과 형편이 괜찮아야지 할 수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인생이 망가지고 또 우리나라가 망해지고 하는 그런 어, 상황이 온다면은 감사라고 하는 말을 쉽게 우리가 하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경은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신자들은 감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하박국 선지자, 하박국 선지서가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하박국서의 상황을 잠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제 하박국 선지자는 남유다의 선지자인데요. 남유다가 죄를 많이 져서 하나님께 이제 꾸중 듣고 이제 책망을 받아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이 굉장히 무시무시합니다. 당시 세계 최강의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런 나라를 들어서 이 남유다를 공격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하박국 선지자가 알고서는 깜짝 놀란 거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무리 죄를 져도 그렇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저 이방 민족을 들어가지고 혼낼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꼭 들어봤는 비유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아요. 자식이 잘못했습니다. 아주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 번 말로 타일렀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 놓은 것이 뭐냐? 동네 깡패를 불러가지고 이놈을 좀 혼내야 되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쉽지 않죠, 맞죠? 예, 그런 계획을 옆에 누가 들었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저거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분명히 할 것이에요. 하박국이 지금 놀라고 있는 상황, 또 하박국이 듣고 있는 상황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사실을 안다면은 막 가슴을 치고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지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서의 앞에 상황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항의하고 논쟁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바로 십육 절의 말씀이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가서는 공기가 확 바뀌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마음을 바꾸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으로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마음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이 점을 한번 같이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요, 없는 것을 보지 않고 오히려 남겨진 것을 볼 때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없는 것을 보지 않고, 사라지는 것을 보지 않고 나에게 여전히 남겨져 있는 것을 볼 때에 사실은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없다라고 하는 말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 열매 없고, 포도나무 열매 없고, 참나무 소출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의 소도 없고. 없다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등장하냐면 여섯 번이나 반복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없다라고 하는 말이 그저 조금 뭔가가 이제 먹을 것이 없다, 우리의 인생에 약간 가난이 찾아왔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없다는 말은 완전히 망해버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도시가 망해버리고 사람들이 죽고 집이 파괴되고 내 인생이 완전히 황폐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씩 망가지고 사라지고 결핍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되면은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감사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여전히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여전히 남아계시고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의 인생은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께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기에 우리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이 사라지고 없어지고 망해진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먼저 뭐라고 소개를 합니까? 창조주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만을 만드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믿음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삶도 창조하시고 만드시는 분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좋은 것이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새로운 좋은 것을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사람과 다른 점이에요. 우리 인생은 다른 한 가지를 가져가면은 동시에 다른 좋은 것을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가 사라지면은 두렵죠. 겁이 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달라요. 하나님은 다른 한 가지가 사라져도 다른 한 가지를 남겨두실 수 있는 분이고, 다른 하나가 무너지면은 다른 하나를 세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삼 년 동안 생활하다가 이제 내가 너희들을 떠나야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당연히 제자들에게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가시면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나만 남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엘리야 선지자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만 남았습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아니, 칠천 명의 여전히 남은 자들이 있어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 남편과 자식 모두 다 잃어버렸습니다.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룻이라고 한 여인, 이방 며느리를 남겨두시고 하나님은 그녀를 통하여서 모든 삶을 회복시킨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사라지는 것에 마음을 두는 것 같아요. 건강이 사라지면 건강에 마음을 두는 것 같고, 자식이 망치면 거기에 마음을 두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남아있는 것, 남겨두는 것을 보는 능력이 바로 신앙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빅터 플랭크라고 하는 정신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런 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나치의 포로 수용소에 갇혔습니다. 거기서 형제, 부모 다 죽었습니다. 포로 수용소 아무것도 남아있는 것이, 소망을 둘 만한 것이 없는 곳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만 존재했지요. 그런데 이 사람이 참 특별하게 거기에서도 자기의 생에 남아있는 것의 의미를 찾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포로 수용소에도 햇빛은 들어옵니다. 거기에서도 풀 한 송이 또 꽃 한 송이를 보면서 그것을 사랑했고요. 거기에 남아있는 자기의 존재의 의미를, 자기의 존재의 의미를 부여했다는 거예요. 보니까는 그런 사람들만 거기에서 살아남더라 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는 살아남아서 이후에 정신과 의사로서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치료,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치료로 사람들에게 제공한 것으로 유명하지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없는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여전히 남아있는 것에 마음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가 바로 사백이십구 장인데요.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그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내려주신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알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풍파가 흔들어서 내 마음이 낙심하게 되고 내 인생 가운데 많은 것이 사라지는 것, 그 가운데 뭐를 하라는 거예요? 남아있는 것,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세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놀라운 것을 주셨고 여전히 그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것을 내 인생 가운데 계획하고 계시는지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순탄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힘든 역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결국 신자는 어떤 사람인가? 환경이 아니라 환경과 상관없이 감사할 수 있는 존재인 줄을 믿습니다.
예, 우리는 환경 속에서 영향을 받고 또 그 영향 가운데에 감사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순풍에 돈탄 것처럼 잘 될 때가 있지요. 이때 우리는 감사합니다. 장사도 잘 되고 자식들 공부도 잘 되고 직장에서 승, 승진하고 또 좋은 친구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때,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에, 순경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대 상황도 있잖아요. 역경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가정에 갑자기 우울이 찾아오고 삶이 평탄하지 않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고 건강도 우리 마음 가운데에 어, 상하게 되죠. 때로는 폭풍우를 걷는 느낌도 들게 되고 또는 안개와 같은 그런 어, 속을 걷는 듯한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형통이 아니라 뭐라 그러죠? 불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순산할 때 감사하는 것은 당연하죠. 근데 신자는 그러나 감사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 그래요? 그런 모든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순탄한 삶을 좋은 것으로 여겨요. 그래서 거기에 안주하기를 원하고 편한 삶을 우리가 다 동경을 합니다. 에, 그런데 꼭 편안해지고 싶은 삶이 좋은 것은 아니더라고요. 언제 사람이 좀 앉고 싶고 편안해지고 싶으냐? 자기 몸이 건강하지 못할 때에 그러한 삶을 동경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한 목사님을 이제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셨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 증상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주일날 예배드리는 한 시간 서가지고 예배를 인도하는데 예배 한 시간 동안 인도하는 게 힘들어서 뭐가 보이냐면 자꾸 의자가 보이고 그 의자에 앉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안주하고 싶고 앉고 싶어 하는 것, 그 몸이 건강하지 못해서 그러는 거구나라고 제가 그때 생각을 했습니다. 그 뒤로 십오 킬로그램 되는 배낭을 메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예요. <laughs> 십오 킬로그램 배낭, 여러분 무겁습니까? 안 무겁습니까? 예, 무겁고 힘든데 그것을 지고 가야지만 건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개구리를 서서히 죽이는 법이라고 하는 실험을 잘 아시죠? 맞죠? 개구리를 죽이는 방법. 개구리는 뜨거운 물에 넣지 말고 차가운 물에 넣어라. 우리는 뜨거운 물에 개구리를 넣으면은 개구리가 죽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뜨거운 물에 개구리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발짝 뛰어나오겠죠, 맞죠? 그래서 차가운 물에 넣어라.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온도를 서서히 높이라. 그러면 개구리가 자기에게 온도가 올라오는지 모르고 거기서 재미있게 놀다가 한순간에 자기의 최후의 운명을 맞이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실험은 개구리는 어떻게 죽는가 궁금해서 하는 실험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야기하기 위한 그런 실험이에요. 안주하고 머무르는 것 좋지만 결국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병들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서서히 죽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렵고 힘든 환경, 우리를 죽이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환경이 우리 자신을 성숙하게 하고 성장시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이겨내고 성공한 모든 사람들, 순탄한 삶 가운데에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도 어, 역경에 있는 이런 삶이, 역경도 우리 신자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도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자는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서도 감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을 되면 부르는 찬송 있잖아요, 맞죠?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오늘 찬양 가운데에 감사라고 하는 건 마지막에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설교의 본문에 넣었다가 빼버렸습니다. 빼버리고 날 구원하신 주 감사로 어, 요거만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가사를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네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아픔도 기쁨도 감사, 또 길가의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도 감사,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기쁨도 슬픔도 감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복음송이 어, 사람들에게 동의를 얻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이 모든 인생길을 우리는 다 걸어가는데, 걸어가고 나보면은 하나님이 이 모든 인생길을 통하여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이죠, 맞지요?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환경과 상관없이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환경이 우리의 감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감사가 환경을 지배하도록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요, 환경이 우리를 하여금 감사하게 하는, 감사하게 하는 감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감사가 환경을 지배하도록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수도원과 감옥이 비슷하다라고 하는 그런 글을 제가 보았어요. 이 둘의 환경이 비슷합니다. 세상과 동떨어져 살아가고 있고 그곳의 생활이 굉장히 불편하고 제한되고 먹고 입는 것도 모두 다 거칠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감옥에는 뭐가 있냐면은 불평과 원망이 있습니다. 수도원에는 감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반대도 가능합니다. 감옥에도 감사가 넘친다면 그곳은 어떤 곳이 되는 거예요? 수도원이 되는 겁니다. 수도원이지만은 그곳에 불평과 원망이 가득하다면 그곳은 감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 인생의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지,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신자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느냐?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예, 말씀해요. 십팔 절에 보면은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라 고백하고 하나님은 신자의 힘과 능력이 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힘과 능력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좋잖아요, 맞죠? 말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너무 좋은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의 힘으로 삼을 때에 우리는 우리 인생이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은혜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금요일 날 한국에서 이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보따리가 있었겠죠, 맞죠? 저희 집 아이들이 저를 보고 보따리를 보고 무엇을 더 좋아했을까요? 무엇을 더 좋아했을까요? 저를 더 좋아했어요. <laughs> 저를 더 좋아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좋아할 만한 보따리가 없거든요, 그들에게는. <laughs> 여러분, 만일 어떤 자녀가 하나님보다 선물을 좋아한다면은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면은 그 선물은 언제든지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힘으로 삼는다면은 언제든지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들로 선물해 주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당장 무엇인가 부족하고 당장 어떤 상황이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좋은 것들을 주실 수 있는 분으로 여전히 우리 곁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 걸려있는 감사 기도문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읽어주시고 제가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한번 잘 읽어봐 주시기를 바라요. 하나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고독하고 외로운 것도 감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일이 계획대로 안 되어도 틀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의 교만이 깨지기 때문입니다. 돈이 떨어지고 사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 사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자식들이 공부를 기대만큼 안 하고 아내가 미워지고 어머니와 형제들이 짐스러워질 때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저의 우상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허물을 느끼게 하고 때로는 몸이 늙고 때로는 아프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부정이 득세하는 세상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제게 잘못하고 저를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럴수록 더욱 겸손해지고 더욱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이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병들고 고통받는 이웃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을 더욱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은 하나님이 없으면 도저히 성립될 수 없는 그런 감사의 기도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에게 모든 것이 사라져도 우리는 한 분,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사의 신앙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그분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주일 감사신앙의 내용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감사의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라고 말씀합니다. 환경에 따른 감사가 아니라 환경을 넘어서서 환경과 상관없는 우리의 감사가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여전히 많은 것들이 불투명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여전히 우리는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현재 여건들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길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